선생님이 사실 아 이거 좀 그만 쓰고 <laughs> 새 걸로 쓰라고, 새 거 사라고 하는데, 근데 저는 약간 정이 많은 스타일이에요.
빠방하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무용과 그리고 그중에서도 승부를 특히나 많이 사랑하는 평범한 직장인 박자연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요게 이제 메일을 사실 이제 많이 이제 받기는 했었는데 승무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자연님이 이제 보내주신 거 보고 요거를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엄청 좀 재밌어 보이고 <laughs> 세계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오늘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한국 교무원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과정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일단은 제가 미국에서 이제 태어나고 자라기는 했어요. 이제 간략하게 얘기하면은 저는 이제 미국에서 태어났고 이제 7살 때 한국으로 와가지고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용감하게 저 혼자 <laughs> 미국으로 유학을 가가지고 대학교까지 마치고 지금 한국에 온 지는 한 지금 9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에 있으면서 저는 좀 저의 정체성에 대해서 많이 혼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한국인인지 미국인인지 거기에서 오는 갈등이 정말 저는 많이 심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울기도 많이 울고 그랬는데, 근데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나는 뭔가 나의 뿌리를 좀 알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래서 한국학을 이제 대학교 때 이제 전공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한국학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좀 더 공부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국에 오게 된 거고, 그래서 한국학을 좀 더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제가 그 꿈에서 좀 많이 멀어져가지고 <laughs> 다른 일을 이제 학원 선생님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학원 선생님 일을 하다 보니까 내 꿈과 관련된 일을 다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자 해가지고 한국 교원 자격증 쪽으로 지금 공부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대단하시네요. 이게 스토리가 <laughs> 뭔가 너무 좀 감동적이다. 승무는 그 민간에 추는 춤이잖아요. 좀 간략한 특징을 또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승무는 이제 국가무형문화재 27호로 이제 지정이 된 한국의 이제 민속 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특징으로는 고깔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자 같은 거를 이제 쓰고, 그리고 장삼이라고 해가지고 소매가 긴 옷이 있어요. 네, 여기 아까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laughs> 그거를 입고, 그 홍띠 가사라고 해가지고 이게 붉은색 띠를 이렇게 메고 이제 추는 그걸 그래서 이 긴 소매를 이렇게 날리면서 추는 춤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북으로 이제 끝나는 춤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춤을 추시다가 북까지 직접 치는 거예요?
네, 이제 춤 부분 끝나고 이제 북까지 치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 춤이에요.
얘기만 들어도 어려운데요?
네, 그래서 이 승무가 그래서 어려워요. 이게 춤만 보여줘야 되는 게 아니라 북, 타까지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춤이니까 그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사실 한국 무용 배울 때 나는 춤만 배우지 이거 두드리고 이거 타고 내가 배울 거라는 생각을 아예 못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이 승무라는 춤을 하면서 한국 이제 타까지도 배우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승무라는 춤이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이 승무가 가진 의미가 한 사람이 이제 속세에 있었던 번뇌와 그런 거를 이제 벗어나가지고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해탈에 이르는 과정을 이제 표현하는 그런 춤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 승무란 춤이 이게 승자가 이게 승려를 의미하는 춤이거든요. 그래서 승려가 이제 되기까지의 그 과정을 이제 보여주는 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의미를 알고 나니까 그 승무라는 춤이 뭔가 저의 인생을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많이 위로도 되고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것도 있어요.
하필 승무에 빠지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진짜 저는 처음에 승무를 배웠을 때는 진짜 몇 번이고 그만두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게 정말 어려운 춤이에요. <laughs> 이게 전공생분들도, 한국무용하는 전공생분들도 감히 배우지 않는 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몇 번이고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근데 결정적인 계기는 제가 한번 콩쿠르 나가고 싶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이 승무라는 작품으로 콩쿠르를 이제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겁도 없었다. <laughs> 내가 어쩌자고 그 춤을 콩쿠르로 나가자고 했을까 싶긴 한데, 그 콩쿠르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승무가 이게 점점 점점 재밌어지더라고요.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재밌고, 이게 장산 뿌리는 게 너무 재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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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뿌리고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배우고 있어요.
아, 장삼으로 이렇게. 아, 춤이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 배우려면은 얼마 정도 걸릴까요?
저는 사실 이 춤이 워낙에 너무 어려운 춤이다 보니까 저는 이걸 만약에 막바로 배우고 싶어요 하면은 사실 그거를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먼저 일단은 한국적인 그 춤의 기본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승무란 춤을 배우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기는 해요.
콩쿠르는 나가셨나요?
콩쿠르 지금까지 한 5번 정도 나갔어요.
아, 아,
네. <laughs> 거기에서 나름 준수하게 받았었어요.
진짜요?
네, 금상, 뭐 최우수상, 네, <laughs> 받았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럼 엄청 잘 받으신 거네요.
네, 이게 막 1등상까지는 아닌데 한 2등상 정도
아, 근데 전공생도 아닌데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일반인, 이제 전공생이 아닌 일반인들도 참가할 수 있는 그런 콩쿨들이 몇 개가 있어요. 이제 제가 거기에서 이제 참가를 했었어요.
전공생도 같이 나오는 그 시합에서 취미로 어떻게 시작을 하셨는데 수상까지 하신 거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전공생분들 따로 심사하고 비전공자, 저 일반인들 따로 심사하고 그러긴 하는데, 네.
와, 요거를 이게 말로만 이제 얘기하는 것보다는 뭔가 좀 직접 보면서 얘기를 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쉬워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 보면은 정말 좀 신기한 물건들이 많아요.
네.
요거 먼저 의상부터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렇게 할까요?
짠! 와! <laughs> 이제 아까부터 이 옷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진짜 여쭤보고 싶었는데, 이게 다 그 자연님 의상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뭐 그러면은 그 맨 앞에 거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콩쿨이나 공연용으로 이제 입는 옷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했던 이 소매가 긴 이 옷을 이제 장삼이라고 하고요. 이걸 이제 겉에 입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가사라고 해가지고 홍띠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메고, 그리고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장삼 안에는 이렇게 저고리랑 이렇게 치마를 입고요. 남자의 경우에는 저고리에 바지를 이렇게 입어요.
아, 남자도 쳐요?
사실 승무라는 춤이 여자보다는 남자가 더 많이 추는 춤이에요.
아, 진짜요?
네. 원래 승무가 남자 춤이기는 해요. 네.
여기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아, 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옷을 입고 이제 위로는 이렇게 고깔을, 이걸 고깔이라고 해요. 이제 고깔을 이렇게 쓰고 하는 춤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노래져요.
네.
그래가지고 또 다시 구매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세탁은 못하고.
세탁은 이제 이런 한복을 전문적으로 세탁을 해주는 세탁소에 가서 해야 돼요.
거기도 뭔가 비싸게 느껴져요.
그 세탁 비용까지도 하면은, 네.
예. <laughs> 이제 좀 귀하게 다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제 보물 1호예요, 사실. 저는 만약에 이 아이한테 무슨 큰일이 생겼다 그러면은 전 진짜 울어버릴 거예요. <laughs> 진짜 그 자리에서. 이거는 제가 이제 평소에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옷은 공연용 이 옷이라서 제가
아, 얘는 일상 데일리로.
공연용을 할 때만 이제 쓰는 옷이고, 이거는 이제 제가 실제 평소 때 연습할 때 입는 옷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처음 승무를 시작할 때부터 계속 꾸준히 쭉 함께 해온 아이예요. 그래서 보다시피 얘가 지금 막 여기에도 지금 찢어져가지고 다시 메꾸는 흔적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laughs> 제가 어디지?
오, 좀 자연스러워요. 말 안 하면은 빈티지.
<laughs> 빈티지, 약간 빈티지 느낌이에요.
아,
제가 여기에도 최근에도 하다가 찢어져 버려가지고.
왜 쟤는 찢어지고 쟤는 안 얘는
네. <laughs> 네. 그리고 여기도 막 구멍 중간중간에 막 구멍도 나고 지금 어디 구멍이 어디 있는지는 안 보이긴 하는데 구멍도 나고 그러거든요. 선생님이 사실 아 이거 좀 그만 쓰고 <laughs> 새 걸로 쓰라고 새 거 사라고 하는데 근데 저는 약간 정이 많은 스타일이에요. 뭔가 물건한테도 정을 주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아, 이거 저장해놨다가 이거 한 10년 있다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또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러면은 요 앞에 장삼은 뒤에 옷이랑 세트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또 하나 구매해 놓은 장삼인데요.
아, 얘도 장삼이에요?
네, 얘는 이제 컬러 장삼이에요. 이제 원래 승무 이 장삼이 이제 흰 거 아니면은 이제 목장삼이라고 저 검은색을 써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연습용으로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 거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좀 무제도 이제 다양해지면서 이런 컬러들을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좀 큰맘 먹고 컬러가 있는 거를 좀 사고 싶다 해가지고 네, 사게 된 인생 첫 컬러가 있는 장삼이에요.
옷에 대해서도 이제 좀 다 봤으니까 한번 그 공연을 보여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그거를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아, 네.
<laughs>
사실은 이거 녹화할 때 박수 치려고 살짝 기모아놨어요. 아, 근데 진짜 이걸 보고 나니까 뭔가 좀 이게 가슴이 웅장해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와, 이게 소울이 <laughs> 좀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laughs> 아래서부터 좀 끌어오는 좀 그런 뭔가 좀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렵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왜 어려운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맨 처음에 이게 좀 자세 포징을 하시고서 감정이입을 하셔가지고 또 막 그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연기도 좀 어느 정도 돼야 될 것 같고, 뭐지, 북치는 것도 뭔가 좀 연마가 돼야 되니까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이 장삼, 이거를 충분히 예쁘게 추는 방법이 이 장삼이라는 이거를 얼마큼 예쁘게 펼쳐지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예쁘게 펼치기라는 게 정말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네, 제가 아직까지도 고민하고 숙제인 부분이기는 해요.
그래요? 아, 그러면은 그 장삼을 이렇게 펼치는데 어떤 분은 뭐 이렇게 막 하늘하늘 한다든지 어떤 분은 뭐 이렇게 막 한다든지.
네. 제가 승무 공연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 하시는 분들마다 그 스타일이 은근히 다르더라고요. 네, 이게 장삼을 이렇게 똑같은 춤사위여도 똑같은 승무여도 이게 장삼을 펼치는 거라든지 이런 호흡을 이렇게 쓰는 방법, 발 디딤이라든지 이런 게 스타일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많이 배우게 돼요. 그래서 제가 승무 공연을 그래서 많이 보러 간 이유가 그것들을 배우려고, 그분들마다의 스타일을 배우려고 그래서 보러 가는 것도 있어요.
아, 근데 오늘 자연님이 추신 거 보니까 진짜 저도 한번 보러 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승무 공연 같은 것들은 주로 어디서 많이 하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립국악원의 토요명품이라고 해가지고 토요일마다 하는 그 공연이 있어요. 이제 그게 토요명품이 사실 이제 무용 쪽도 보여주고 그 이제 국악 쪽으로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공연이에요. 그래서 매번 이제 보여주는 국악이라든지 춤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매주 달라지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승무라는 춤을 이제 보여준다 하면은 그때 가서 이제 챙겨가가지고 보러 가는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인터넷 서치해가지고 아, 좀 유명한 승무 공연 한다 싶으면은 이제 가서 보러 가고 그러기도 해요. <laughs>
아, 진짜 몸이 10개라도 진짜 바쁘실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쯤에 저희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장구를 이렇게 치셨잖아요. 그런 거는 또 무슨 의미, 왜 여기 북이 있는데 장구가 또 들어온 이유가 또 궁금하긴.
일단 일종의 이제 지휘자 같은 그런 개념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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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휘자처럼. 아.
그래서 뒤에서 장구를 이렇게 제가 이제 들으면서 그 지휘에 맞춰가지고 제가 이제 북을 치는 거예요. 네. 사실 이 장구장단이 없으면은 힘들어요. 물론 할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조금 어려워요. 장구 없이는. 네. <laughs>
오늘 좀 긴 시간 동안 좀 이게 좋은 공연도 보여주시고 이게 좋은 취미를 소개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 몇 살 때까지 승무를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죽을 때까지 하려고요. 네. <laughs> 네.
그 승무를 하시는 분의 연령이 진짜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있으신가요?
네. 저는 실제로 제가 다른 곳에 승무를 제가 보러 간 적이 있는데 저랑 똑같은 취미생인데 그분의 나이가 80이셨어요.
여자분.
네, 여자분이신데 그래서 제가 그분이 이제 공연을 하시는 거를 봤거든요. 근데 와, 취미로 저 나이 때 취미로 저렇게 승무를 하시다는 게 저는 너무나도 감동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내 미래의 모습이 저렇게 되겠구나 싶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실제로 제가 지금 승무를 배우는 선생님께도 선생님 저는 계속 나이들도 선생님께 계속 배울 거예요 라고 <laughs> 해가지고
아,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그 오늘 출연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리고 혹시나 뭐 좀 승무를 배우고 싶어 하신다거나 뭐 좀 그런 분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런 좋아하는 한국 무용과 승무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기회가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기회가 생겨가지고 너무 영광이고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리고 촬영도 너무 즐겁게 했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한국 무용과 승무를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무용학원이 이제 골든캐츠이거든요. 그래서 골든캐츠에서 이제 오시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기회가 되신다면은 제가 지금 배우는 승무를 배우고 있는 선생님께도 한번 배우시는 거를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긴 시간 동안 지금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